아파트 차단기를 열어주지 않는다며 심한 욕설을 쏟아부은 오십 대 여성. 한 시간 가까이 계속된 욕설과 폭행에 충격받은 육십 대 경비원은 병원에 입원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 여성은 사건 뒤 관리사무소와의 전화통화에서도 반성은커녕 오히려 소송까지 거론하며 겁을 줬습니다.
본인 있는 재산을 털어가지고 십억이 되든 얼마 되든 가만 놔두지 않겠다. 그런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경비원 가슴에 차고 있던 휴대용 카메라 바디캠에 욕설과 폭행이 녹화되지 않았더라면 논란으로 번졌을지도 모릅니다. 경비원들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 지난 일월 주민회의에서 결정한 겁니다.
저희 아파트 경비분들이나 미아분들도 이 안전에 취약하기 때문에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서.
피해 경비원이 지체장애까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아파트 주민들은 위로금 모금도 시작했습니다.
생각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도움을 해주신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 제가 보답할 수 있는 길은 다시 빨리 복귀를 해서 열심히 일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밖에.
이런 곳이 정말 명품 아파트 아닌가요?